네, 안녕하세요, 쌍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이제 스웨덴에서 덴마크로 가는 길에 있는 그 어떤 수중 뭐야 지하 터널 뭐 이런 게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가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요. 아무래도 운전 중이라 그 뭐지 화면이 좀 고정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 고정될 수밖에 없죠. 뭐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수중 터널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기대라기보다 좀 무서워요. 한번 일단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는 길에 이렇게 아무래도 무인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이제 카드랑 캐시는 저기 하나밖에 없고요. 카드랑 이제 오토 뭐 이런 거 막 하이패스 같은 거 있나봐요. 그래서 그거 두 개밖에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차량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이 다리를 건너는데 이 다리가 뭐지? 짓는데 돈이 엄청 많이 들었대요. 그래가지고 유료입니다. 유료 그 뭐야 저기고 덴마크 돈이랑 스웨덴 돈이랑 환율이 많이 다르거든요. 가치가 많이 달라서 덴마크 돈으로 결제할 때랑 스웨덴 돈으로 결제할 때랑 좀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저기 이제 가격이 써 있는데 아마 영상으로는 안 보일 것 같고요. 한 작은 차 6m 이하인 차는 이제 스웨덴 돈으로 590, 덴마크 돈으로 430입니다. 결국 한 7만원 정도 되네요. 유로로는 59 유로입니다. 계산하는 거는 이제 안에다가 카드를 넣으면은 그냥 알아서 계산이 되는 그런 구조고요. 뭐 비밀번호나 이런 거 누르실 필요는 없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길이 굉장히 좋네요. 그래도. 근데 이게 이제 입구가 뭔가 되게 뭔가 처리가 느려서 그런지 생각보다 다리에 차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되게 쾌적하게 지나갈 수 있고요. 뭔가 되게 뭐 없네요. 뭐 별 수중 뭐라 그래가지고 되게 기대했는데 딱히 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이제 여기를 지나가는 차들이 다 스웨덴 차랑 노르웨이, 아니 노르웨이래 참, 덴마크 차만 있는 게 아니라 독일 차도 되게 많고 노르웨이 차도 많고 네덜란드 차도 있고, 그러니까 유럽은 뭔가 그냥 국경 이런 거 없이 그냥 되게 자유롭게 막 이렇게 여행 다니는 모습이 되게 부러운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덴마크로 넘어왔다는 국경 표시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돌릴 수가 없네요, 운전 중이라. 하지만 다 볼 수 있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려요. 그래서 햇빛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 저기 뭐야? 저기 이제 내려가나 보다. 다리가 없어졌어요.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뭐야, 근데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지하로 내려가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거 같아요. 오른쪽으로 가면 공항이고 왼쪽으로 가면은 코펜하겐으로 가는 것 같네요. 여기는 90 제한도로입니다. 근데 뭔가 해저 터널이라 그래가지고 옆에 <laughs> 막 물고기 지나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런 거 아니고 그냥 터널이네요. <laughs> 약간 그렇네요. 뭘 기대했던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살짝 기대 이하입니다. 분명히 90도로인데 90으로 달리는 차들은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끝이 나버렸습니다. 저는 굉장히 뭔가 해저 터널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뭔가 바다한 그런 바다바다스러운 그런 거를 굉장히 기대했는데 딱히 그런 건 없고요. 그냥 바다에 뚫어놓은 터널이었어요. 그래서 네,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덴마크로 넘어왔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